자, 삼십구 번 해봅니다. 요번에는 어떤 유형이지 이거? 반복되는 유형, 그지? 삼의 x제곱이 지금 반복되고 있지?
네.
풀어봅니다. 제일 처음에 삼의 이엑스 플러스 일제곱, 저런 복잡한 거 우리 못 풀어, 알겠지? 저, 저대로 푸는 거 아니야. 삼의 이엑스제곱으로 바꿔야 돼. 그럼 플러스 일이 밖으로 튀어나가면 되죠.
네. 곱하기 네.
삼. 맞지? 네. 마이너스 오 곱하기 삼의 x제곱.
아.
제일 마지막 게 저 뒤에 거는
어디 저렇게 했는데.
쟤는 뭐냐?
마이너스
뭐 하면 돼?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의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그러고 나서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어떻게 풀지?
아.
치환이죠, 치환.
네.
치환합니다. 그럼 t는 삼의 x제곱 단 t는 영보다 큽니다. 이거 풉니다. 삼 티제곱.
제곱.
이거 마이너스 오 티, 이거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팔 티.
팔 티.
마이너스 삼.
칠.
됐지?
네.
근데 이거 뭐야? 이 차 부등식 그냥 끝까지 우리 따라다닌다고 했어. 이거 뭐야? 큰 큰 작작. 맞아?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 튀어나오고 여기 삼 튀어나오니까 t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
삼보다 크고.
또는 그지? t가 어떻게 된다?
일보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됐어? 그런데 t가 영보다 크죠.
네.
얘는 날라가죠. 이해됐어?
네.
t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만 남은 거야. 아직 안 끝났어.
네.
t가 우리의 답이 아니죠. 우리의 답은 x입니다. x.
네.
x 구하러 또 갑니다. 그럼 얘가 삼의 x제곱이었어.
네.
삼의 x제곱은 삼보다 크거나 같다. 또 그냥 풀지 말고 밑에가 증가네, 증가. 증가라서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습니다.